햇살이 너무 아름다운, 생각보다 좀 급하게 치신 <laughs> 저 발이에요. 허이! 있으면 공부 좀 하려고. 음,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짠! 안녕하세요, 이주입니다. 오늘은 국채보상운동과 관계가 깊은 대구의 근대골목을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그 첫 번째로는 바로 계산성당입니다. 백 년을 훌쩍 넘은 이곳은 붉은 벽돌로 지어진 대구 최초의 성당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한옥으로 지어져 금세 불타버렸다고 하는데요. 이후에 재건하면서 경상도 지역 최초로 서양식 성당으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프랑스에서 공수해온 스테인드 글라스도 있는데요. 이 성당에는 두 개의 탑이 각각 오래된 종도 함께 있어요. 이 종은 서상돈 아우구스티노와 정규옥의 부인 김젤마나가 기증하여서 아우구스티노와 젤마나로 명명되었다고 해요. 아, 와, 정말 이 종들에게서 세월의 흔적이 엄청나게 느껴집니다. 아,
그때 다, 서- 다, 선전 다, 저, 저 사진 비줄 거야.
새로 하고
바꾼 거, 바꾼 거 사진.
있어요?
이, 이 세 개라 여기 세 개.
우와, 멋지다. 이걸 그럼 직접 보신 거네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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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저는 세 개가.
지나가시던 신자 한 분께서 이 종의 역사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가셔가지고 새로운 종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매일 여섯 시, 열두 시, 그리고 또 밤 열두 시 이렇게 세 번 종을 친다는 정보까지 알려주셔서 나중에 여기 오시게 된다면 열두 시 시간에 맞춰서 오셔서 종소리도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산 성당을 그대로 지나쳐오면 고층 빌딩 뒤 좁은 길목에 자리 잡은 한옥 한 채를 만날 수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서상돈 고택입니다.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오. 대구의 광문사는 부사장이었던 서상돈은 천구백칠 년 일월 이십구일 회사 명칭을 대동광문회로 바꾸기 위한 특별회를 마치고 나서는 이천만 국민이 삼 개월 동안 흡연을 하지 않고 이십 전씩만 거둔다면 천삼백만 원을 모을 수 있으니 그 돈으로 국채를 갚아 국권을 회복하자고 했습니다. 그때 그 자리에서 팔백 원의 거액을 내놓았다고 하는데 그 돈은 지금으로 따지면 얼마였을까요? 제발 제발 커피 먹고 싶어요. 커피 커피 커피. 십 점, 십 점, 팔십 배.
땡.
아!
어, 뭐야?
사십 배였습니다.
아!
이십 원이었다고 하네요. 그때 당시에 월급이 선생님 월급의 이십 배라고.
아, 진짜요? 아, 이십 배.
이십 원이라고 하니까 이십 원에 사십 배.
아. 나도 커피 먹고 싶은데. 국채보상운동으로 고종황제는 물론 관료와 자본가, 부녀자와 상인, 기생, 백전 할 것 없이 해외 한인들에게도 전파될 정도로 그 열기가 뜨거웠지만 안타깝게도 일제는 국채보상운동을 막기 위해 일본을 비판하는 모든 언론 활동을 봉쇄하였는데요. 이로 인해 여러 단체들이 해산당했고 신문기사 삭제는 물론 언론인의 감금과 추방까지 이루어지면서 결국 성공하지는 못했습니다. 고층 빌딩이 들어서면서 철거당할 뻔했던 적도 있었는데 대구 시민들의 후원과 서명으로 결국 지켜냈었는데요. 그 덕분에 이렇게 고층 빌딩 바로 뒤 마루와 마당이 있는 재미있는 고택의 모습으로 남게 되었다고 해요. 헉! 여기서 들려요. 그만큼 엄청 가까이 있다는 거겠죠? 서상돈 고택에서 나와 불과 몇 걸음도 걷지 않고 도착한 이곳은 바로 항일운동 시인이 살았던 이상화 고택입니다. 나는 온몸에 햇살을 받고 푸른 하늘 푸른 들이 맞부순 곳으로 가르마 같은 논길을 따라 꿈속을 가듯 걸어만 간다. 푸른 웃음 푸른 서름이 어우러진 사이로 다리를 절며 하루를 걷는다. 아마도 봄 신령이 잡혔나 보다. 그러나 지금은 들을 빼앗겨 봄조차 빼앗기겠네. 정말 유명한 이 시, 다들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이 고택은 이상화 시인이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위암이라고 자꾸하던 천구백사십삼 년까지 살던 곳이었는데요. 대구의 명문가 부잣집이었지만 할아버지부터 사비로 학교를 열어 여러 학문을 가르칠 정도로 사회에 헌신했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네요. 이상화 시인은 빼앗긴 들에도 봄이 오는가 외에도 말세의 기탄, 단조, 가을의 풍경 등 많은 작품 활동을 하였습니다. 국채보상운동을 발의한 서상돈 바로 옆집에 또 다른 항일운동가가 살았다고 하니 참 재미있는 점이 아닐까 싶어요. 네, 오늘은 국채보상운동과 관련이 깊은 대구의 근대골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고즈넉한 가을 풍경 아래에서 유유자적하듯이 역사를 되짚어보게 되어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골목을 따라 가까운 곳에는 삼일운동 계단과 같이 볼거리들이 많아서 이곳저곳 거닐면 많은 역사의 현장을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또 재밌는 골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
Overdose to my flow. 알면서도 모르는 척은 또 뭐야. 울고 웃게 하는 너도 참 나빠. 몰라 몰라 사랑이란 모르겠으니까 정말 좀 치지 마.
리니어, 리니어, 리니어. 그러니까 이거 맛없을 수가 없잖아요. 학교 다닐 때도 안 해가지고 공부를.
Want is to be loved by you.
But you would never take me as I am.